한국이 기존의 강대국이라 여겨지던 일본 및 여러 나라를 제치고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 6위에 올랐는데요. 새해 첫 소식부터 이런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되어 기분이 좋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의 평가 항목은 무엇이며 우리나라는 어떠한 평가를 받았는지 자세한 내용 지금부터 같이 알아가 보시죠. 잠깐, 구독은 하셨나요? 구독하시면 올해 한 해도 좋은 일이 가득하실 거예요. 지난 2022년 12월 31일에 한 해를 마무리하며 미국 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에서 흥미로운 발표를 하였는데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를 조사한 뒤 그 내용을 발표한 것이었습니다. 이 중 한국은 전 세계 6위로 랭크되어 흥미로운데요. 이는 17,000명의 응답을 바탕으로 군사력, 경제력, 외교력 등을 합산해 85개국을 평가한 것으로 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가 매년 발표하는 수치입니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 1위는 미국이었는데요. 2위와 3위는 중국과 러시아로 나타났습니다. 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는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지배적인 경제 및 군사 강국이라며 이는 문화적으로도 마찬가지라고 전하였습니다. 음악, 영화, TV 프로그램 등 미국의 대중문화는 전 세계로 퍼져나가 있다고 평했는데요. 이어 거대한 이민의 물결로 형성된 미국은 문화적, 인종적 다양성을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다만 세계 최강국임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여전히 인종 간 갈등과 소득 불평등, 유권자의 양극화 등 문제에 직면해 있다고도 분석했습니다. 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는 중국에 대해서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 중 하나로 중화인민공화국이 수립된 1949년부터 공산당이 통치해왔다며 1978년 덩샤오핑 전 지도자가 개혁을 단행한 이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주요 경제국 중 하나였다고 했는데요. 이어 중국 경제 규모는 미국에 이어 세계 2위라면서도 급속한 경제 발전으로 인해 인구 증가와 소득 불평등 심화, 심각한 환경오염 등이 야기됐다고 진단했습니다. 또 중국은 인권 정책과 관련해 비판을 받아왔다며 중국에서 정치적 자유는 통제되고 있고 인터넷 사용에 대해서도 엄격한 제한을 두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러시아에 대해서는 방대한 천연 자원을 기반으로 하는 세계 최대 경제 대국 중 하나라고 했는데요. 이어 러시아 정부는 권위주의적이며 인권 유린을 저질렀다고 서방으로부터 비판받아왔다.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인해 서방 국가와의 긴장이 고조된 상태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조사에서 한국은 6위를 차지했고 4위는 독일, 5위는 영국, 7위는 프랑스, 8위는 일본, 90위는 아랍에미리트와 이스라엘이었습니다. US 뉴스 앤 월드 리포트는 한국은 1960년대 이후 꾸준한 성장과 빈곤 감소를 경험했으며 현재는 세계 최대 경제국 중 하나라며 세계 최대의 국민 총저축과 높은 외환보유고를 보유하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어 최근 몇 년 동안 가계 총처분 가능 소득이 증가했다며 UN G20 동남아국가연합 세계무역기구 등 많은 국제기구의 회원국이기도 하다고 전했습니다. 기존의 강대국 반열이었던 일본에 대해서는 세계에서 세 번째로 경제 규모가 큰 나라라며 세계 최대의 자동차, 전자장비 및 철강 생산국 중 하나라고 전하며 또 다도 등 일본의 전통 예술과 음식, 무술로 유명하다고도 언급하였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지난해 6위였지만 한국과 자리를 바꾸며 두 계단 내려갔습니다. 전년도 33위였던 우크라이나의 순위가 14위로 수직 상승해 눈길을 끌기도 했는데요. US News and World Report는 우크라이나에 대해 현재 유럽연합과 북대서양조약기구뿐 아니라 미국을 포함한 국가들로부터 엄청난 정치적, 군사적 지원을 받고 있으며 러시아에 대한 저항으로 널리 축하받고 있다면서도 인구, 도시, 산업은 침략 때문에 파괴됐고 이를 재건하는 데 수십 년이 걸릴 것이라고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하루하루 발전하는 한국의 모습을 보면 참 뿌듯한데요. 2023년엔 구독자분들 모두가 부유하고 건강하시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대한홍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